포터 봉고 튜닝 전문점 지월드에서 오토홀드 미설치 차량의 오토홀드 설치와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오토홀드는 주행 중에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 차량이 일정한 속도로 정지하도록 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주로 특정 상황에서 차가 멈출 때 사용이 되고 정지 상태로 유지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이 기능은 특히 교통 정체나 길게 기다려야 하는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적용 가능한 차량은 포터 봉고 오토 수동 모두에 가능하고 오토홀드 기능과 정차 시 시동 차단 기능이 있어 연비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 차량의 네 바퀴를 제어함으로 제동력 업그레이드와 언덕길 밀림 방지, 정체 시 밀림 접촉사고 방지, 경사로 작업 시 안전사고가 방지됩니다. 오토홀드 설치 차량과 비슷하게 작동되고 차량 정차 후 기어 P 변속 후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시동이 차단되고 출발 시 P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재시동됩니다. 정체 시 운전자 피로 감소와 정차 시 엔진을 자동으로 정지하여 이산화탄소 배출이 줄고 유류비 절감 효과가 있는 환경 제품입니다. 방송에서 입증된 연비 개선 제품으로 팔수록 돈 버는 제품입니다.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신개념 안전, 연료 절감 시스템 스마트 브레이크 소개를 마칠게요. 지월드 포터 봉고 용품 전문점은 공구함 하체 보강 제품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설치 가능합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